씨씨에스 충북방송에서는 쏘가리 개체수가 감소하면서 단양 쏘가리 축제가 잠정 중단됐다는 소식 전해드렸었는데요.
시월 오일 단양강에서 유해어종인 배스를 종목에 포함한 이천이십사 단양강 전국 스포츠 피싱대회가 열리게 됐습니다. 보도에 유다정 기자입니다.
단양강은 전국적으로 알려진 쏘가리 명소로 단양군은 황쏘가리 조형물을 세우는 등 쏘가리 마케팅에 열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단양에서는 수중보 건설로 어도가 막히면서 개체수가 감소했다는 추측이 나오는 등 수중보 건설 이후 어획량이 줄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쏘가리 낚시대회에서는 단 한 마리가, 이천이십삼 년 대회에서는 단 네 마리만 잡혔습니다. 이에 단양군은 해마다 여름 열리던 쏘가리 축제를 잠정적으로 중단했는데 오는 시월 오일부터 육일까지 이천이십사 단양강 전국 스포츠 피싱 대회가 열리게 됐습니다. 쏘가리 루어협회가 여는 이번 대회는 단양읍 상진나루 계류장 일원에서 열리며 배스와 쏘가리 두 개 부문으로 나눠 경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각 부문별로 하루 최대 세 마리씩 이틀을 합산한 무게로 일 위에서 오 위를 선발해 시상할 계획이며 총 상금은 천팔백육십만 원입니다. 유해 어종인 배스는 폐기 처분되며 쏘가리는 계측 후 방류하기로 했습니다. 대회 참가비는 오만 원이며 체험행사도 마련돼 관광객들은 카약과 수상자전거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단양군은 단양강을 중심으로 새로운 수상레저 관광상품을 개발하고 활용하는 사업을 늘려나갈 방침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유다정입니다.